우리가 사실은 그동안 이 주류라는 말에 굉장히 또 집착을 했죠. 사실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강박적인 어떤 그 컴플렉스 같은 게 있다고 좀 볼 수 있어요.
음. 네, 예.
우리는 늘 비주류로 살았고 주변부로 살았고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번도 이 정상에 선다는 걸 정말 꿈처럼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저는 주류라는 것의 정의가 바뀌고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변방이다. 예, 예, 예. 네.
우리가 뭔가를 만들면 사람들이 알아서 그거를 궁금해하고 와서 찾아가고 사가고 싶어하고 이런 것들.
음. 그럼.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기준이 되는, 우리가 미국 주류 시장에서 인정을 받았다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세계 문화에서 주류로서의 어떤 위세를 우리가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 시점에 온 것이다.
음.
저는 그게 사실은 주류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요. 예. 이제 우리가 주류화되다 보면 우리 안으로 이제 세계화가 이루어진다 하는 것이지만, 뭐 아무리 우리가 잘난 척 해봐야 예, 세계 유행의 선도는 미국, 유럽인데 유럽의 주류 국가들이 적극적으로 소비해주고 선호해주면 사실 그게 이제 전 세계적 그 인정과 열풍을 불러오는데, 보면 독일에서 K-팝에 대한 반응이 이제 완전히 궤가 달라졌다고 보도 계속 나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사실 유럽 뭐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K-팝의 사실은 가장 첫 그 뭐랄까 반응이랄까요? 마니아층이 형성된 곳이 사실은 유럽입니다.
네,
예. 과거에는 K-팝이 그 일렉트로닉 팝 음악과 유사하다, 하위 장르라고 분류가 된 적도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유럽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사운드적으로 미학적으로 굉장히 익숙해요.
예,
그리고 이 K-POP 음악이 갖고 있는 그 아이돌 아티스트들이 갖고 있는 그 어떤 성적으로 뭐랄까요, 이렇게 넘나드는 그 뭐 중성적인 이미지라고도 표현을 하고 그런 다양한 그 이미지가 오히려 유럽 시장에서 사실 좀 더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아, 왜 유럽에서 K-팝을 받아들이냐 할 때 지금 얘기하신 거가 아주 중요한 이유로 떠오르는군요.
네,
특히 북유럽 같은 경우는 electronics, 이 전기적으로 사운드를 아주 환상적으로 몽환적으로 만드는 게 굉장히 큰 강세잖아요.
맞습니다. 예.
K-팝하고 그게 맥이 닿는군요.
예, 그리고 그 2000년대 이제 초반에 뭐 SM 엔터테인먼트라든지 이런 그 그룹들이 K-팝을 굉장히 이제 시스템화하면서 가장 먼저 주목한 것이 그 북유럽 쪽 국가의 작곡가들이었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스칸디나비아 쪽 뭐 그 유려한 멜로디를 선호하는, 그리고 좀 클럽 음악의 정체성과 맞닿는 이런 좀 공통점들, 이런 점들이 한국 지금 K-POP 음악이 유럽에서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는 거라고 볼 수 있고.
맞, 예. 예. 우리 좀 주목 하나 해봅시다.
예.
독일에서 보니까 주목할 만한 행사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K-POP 페스티벌이 독일에서 열린 것이 그게 그 독일 월드컵에서 열린 경기장, 예, 거기서 지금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고 그 정도로 사실은 지금 규모가 엄청나게 확대됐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예.
지금 K-POP 관련해서 가장 큰 행사라면 역시 KCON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케이콘입니다. 예.
기업에서 하는 건데 한 뭐 5만 명씩 모여갖고 몇 박 며칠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는 할 수 있을 때가 올 것 같거든요.
네.
팬데믹이 거의 이제 좀 풀려가는 기간이니까. 그런 계획의 일환으로 지금 독일 행사를 좀 주목하게 돼요.
네, 그 앞으로 사실은 이제 K-POP이 지난해 거둔 성과가 뭐 CD 판매량이라든지 뭐 다양한 성과가 있었습니다만은 이러한 공연들, 이런 페스티벌들, 케이콘 같은 이런 것들이 다시 가동되는 시점에서는 굉장한 탄력을 받을 수 있다.
예.
그래서 아직 그 잠재력이 뭐 다 드러난 것은 아니다. 저는 이제 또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예. 오늘 얘기 나누면서 제가 자료를 좀 들여다보면서 내가 너무 그 방탄소년단 그리고 BLACK PINK 중심으로 <laughs> K-POP의 흐름을 봤구나 보니까 이제 새롭게 주목한 게 NCT예요.
네.
NCT가 이 정도로 특히 미국에서 빌보드 차트나 이런 거 점하는 거 보니까 상당하구나 하고 이제 뭐 새삼스럽다시피 이해를 했는데 그러고 보면 K-POP 시장도 이제는 BTS가 그냥 너무나 우뚝한 데서 좀 저변이 넓어지지 않을까요?
팬이 많죠.
왜냐하면 지금 점점 이제 이렇게 좀 폭넓게 군웅할 것식으로 가는 분위기 아니에요?
과거 British Invasion 때 비틀즈가 물론 압도적인 1위였죠.
네.
압도적인 1위였습니다만 당시에 어떻게 보면 그 만약에 영국 아티스트가 아니었으면 관심을 못 받았을 수 있던 그런 아티스트들이 단지 영국 아티스트들, 그러니까 비틀즈와 같은 고향의 아티스트들이라는 것 때문에 함께 주목을 받았던 현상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K-POP 같은 경우 지난 20년간 쌓아온 어떤 노하우가 있고요. 그 명성이 있고 또 그를 통해서 형성된 K-POP 마니아라는 것이 이제 존재하고 있던 와중에 BTS라는 어떻게 보면 거대한 지금 폭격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자연스러운 생각이 그러면 BTS의 다음은 뭐가 있어? 혹은 BTS 말고 혹은 내 취향에 혹은 내 성향에 맞는 아티스트는 뭐가 있어? 하고 지금 찾아가는 지금 시점으로 돌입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BTS가 얼마나 압도적으로 뭐 독보적인 성적을 거두느냐에 상관없이 K-팝의 저변 자체, 그 폭넓은 관심 자체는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예. 지금 하신 얘기를 그냥 한마디로 이렇게 집약을 하자면 이제 K컬처가 세계 주류의 일원이 아니겠는가, 그 증거가 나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렇습니다. 예, 지금 좋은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사실은 그동안 이 주류라는 말에 굉장히 또 집착을 했죠. 사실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강박적인 어떤 그 컴플렉스 같은 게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네, 예.
우리는 늘 비주류로 살았고 주변부로 살았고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번도 이 정상에 선다는 걸 정말 꿈처럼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저는 주류라는 것의 정의가 바뀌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변방이다. 예, 예, 예. 네, 예.
단순히 주류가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서 외국에 팔아서 외국 시장에서 사랑을 받는다. 이거는 이제 올드한 개념이고요.
네.
우리가 뭔가를 만들면 사람들이 알아서 그거를 궁금해하고 와서 찾아가고 사가고 싶어하고 이런 것들.
<laughs> 그럼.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기준이 되는, 우리가 미국 주류 시장에서 인정을 받았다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세계 문화에서 주류로서의 어떤 위세를 우리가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 시점에 온 것이다. 저는 그게 사실은 주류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요.
네.
예.
이 시간에 또 만나요.